자, 저희가 뭐 개별 상담을 해줄 건데 어쨌든 뭐 여기서 상담을 할 수 있다는 건 인기녀야, 인기녀. 복주머니 많이 받았기 때문에.
아니 근데 지금 뭐 마음에 드는 사람은 있어? 마음에 드는 사람은 있어?
네.
어느 쪽이 좀?
그게 고민 아니야?
<laughs> 그거 네, 노코멘트 하겠네.
노코멘트는
노코멘트 하면 어떻게? 어쨌든 뭐. 근데 걔는 네가 선택하면 어떻게 그 사람도 좀 마음이 통하는 것 같아, 어때?
어, 어느 정도 네, 그래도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. 어느 정도 네.
아, 가능성이 있어?
그러니까 얘기한 거지. 그래.
그래.
좋아, 좋아.
근데 이제 곧 최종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아시다시피 한 분을 제외하고는 <laughs> 전부 거리가 있어서.
거리가 있다는 게?
그 실제로 거주하는 거리? 네.
아.
근데 이게 장거리 연애가 이 모순이 많아요, 이게. 사실 옛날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처음이야 뭐 뜨겁게 막 불탈 때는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럴 텐데 KTX SRT를 타도 3시간 막 2시간 50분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.
근데 나는 지금 뭐 한창 젊은데 그렇게 가는 게 나는 그렇게 뭐 한 번은 한 사람이 왔다 가고 한 번은 한 사람이 또 돌아가면서.
이야. 그치, 그치. 거기서 문제 생기더라고.
어?
거기서 문제 생기더라고. 네가 한 번 오고 내가 한 번 내려가고. 그게 <laughs> 거기서 문제가 생기더라고.
아니 그러니까 둘이 그 정도의 마음만 있다면 뭐 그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가. 아직 젊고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한 20시간이라고 그러면 야 내가 나래도 뭐 때려치라고 그러겠는데 3시간을 못 낸다? 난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거든.
하여튼 장거리가 사실 받는 스트레스도 많을 거야. 그치, 보이지 않게. 서로 상처 주지 않는 선에서, 그렇잖아.
음.
기준점을 찾으면 되는 거지.
저는 그래도 뭐 마음에 들면 상대가 마음에 엄청 있으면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뭔가 제 딴에는 선이 그어진 느낌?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게 되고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좋아, 좋아, 좋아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알았어. 좀 됐어? 들어가.
네.
절로 내려가 너 절로.
저 내려가. 울면서 내려가. 재밌긴 한데.
자, 다음 나오세요. 불꽃남. 근데 저긴 돌식인데. 응. 저기가 단호박이.
안녕하세요.
그래. 불꽃남.
네.
어떻게 좀 뭐 마음의 정리가 좀 됐나?
네, 정리는 됐습니다.
그래?
네.
누구야?
그 단호박님 지금 저랑 커플 지내는 분이, 단호박님 지금 저랑 커플 지내는 분이.
진짜?
솔직히 들어올 때부터 정리됐어? 아니면 가면서 정리됐어?
저는 들어올 때부터 딱 보이는 분이
그래, 그렇다니까.
아, 그래?
계셨어요.
얘기했잖아. <laughs> 그 들어올 때부터 정리된다니까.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다 알지.
네, 처음에 이제 제가 다른 분이랑 앉았잖아요.
음.
그리고 다음에 커플이 돼서 너무 좋았어요, 일단. 그리고 밥 먹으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뭐 저는 몰랐는데 다른 프로그램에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어떻게 좀 다가가기가 좀
아, 어려웠는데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걱정돼요. 지금 입장에서는.
아, 진짜?
네.
근데
좋지만, 느낌은 좋지만,
솔직히 이제 아까 뭐 밥 먹으면서 본인 얘기를 했겠지만 저분이 살짝 갔다 왔거든?
네.
갔다 왔거든?
아,
이력이 있어요. 그 얘기 안 했나? 아주, 아주
듣긴 들었는데.
아, 그냥 잠깐.
잠깐, 잠깐 결혼 생활을,
네, 그것도 들었어요.
그거는 오늘 똑같아. 우리 여기서 만난 시간만큼 잠깐 갔다 온 거야. 사실 그게, 아이, 진짜 애매해.
그러니까 진짜 오래, 오래 뭐 결혼 생활한 게 아니라 진짜 그냥 갔다가 했나 보다 했는데 그냥 끝났어.
갔다가 왔어. 끝났어.
그런 스타일이거든. 그래서 지금 그거에 대한 어떤 본인의 뭐 그런 건 없나?
그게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,
부담되거나 이런 건 없어?
일단 만나서 좀 더 알아보고 싶긴 그런, 아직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알아보고.
결혼까지 쭉 이게 생각은 아니고, 결혼까지 쭉 이게 생각은 아니고,
아, 그렇지. 아, 그렇지. 아니, 뭐 결혼하라는 건 아니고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도 그런 게 얘기를 들으면 좀 부담되고 이런 건 있을 수 있잖아.
그렇지. 잘 돼서 연애를 하다 보면,
살짝 많이 놀랐는데, 근데 좀 만나서 알아보고 싶은 사이긴 분이긴 한데, 나이나 이제 유명하신 분이어서
아,
그리고 또 더 부담을 가져야 될 게, 단호박이 집안이 부자야.
얼마 안 나고.
집안이 부자야.
말씀하지 마시지.
아니, 근데 어마어마하게 살벌한 부자라기보다도 그냥 여유 있는 집안 정도지 뭐 어마어마한 뭐 죽기 살기로 부자 이건 아니고.
아, 그래도 하여튼 우리 불꽃남자는 그 보살팅에 재수생도 우리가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
네. 아,
아, 재수로 혹시 안 되면 아, 그럼 아니 뭐 잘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.
재수로 안 되면 오케이.
이변이 없으면 이변은 근데 늘 있거든.
화이팅. 그거 모른다 진짜 마지막까지.
노력해보겠습니다.
오케이, 화이팅.
예.
파이팅.
감사합니다.
무엇이든 물어보살 2024 보살팅. 이제 최종 선택을 앞두고 있는데요.
그렇죠.
제 말하는 것만 봐도 좀 느낌이 오잖아요.
되게 계속 눈이 가고.
자신이 좀 많이 있었는데
다 이길 수 있다? 네.
그래서 마지막 최종 선택하기 전에 이 질문은 한번 꼭 해보고 싶다. 하는 게 있으면 좀 자유롭게 아무한테나 지목해가지고 좀 질문을 하나씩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저 하겠습니다.
네.
단호박님께
단호박님.
제 나이는 잘 모르지만 혹시 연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혹시 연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런 것도 좋은 질문이긴 하네요. 나이는 모르는데 본인이 연하인지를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너무 단호박을 늙은 호박으로 본 거 아니에요? <laughs> 늙은 호박으로 본 것처럼.
몇 살로 본 거예요, 도대체?
나이는 모르지만 연하 어떠세요? 라는 거. 아, 괜찮은 질문인 것 같아요. 자, 늙은 호박님. 자, 늙은 호박님.
저는 먼저 대답은 원래 사실은 연하를 안 좋아했는데 오늘 일부러 바뀌었습니다.
와.
오늘 일부러 바뀌었습니다.
와. 와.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? 야, 소방관 불러, 소방관.
궁금한 게 있는 분, 궁금한 게 있는 분, 국대. 누구한테 하시겠어요?
불꽃 남자님한테.
불꽃 남자.
처음 들어오셨을 때랑 지금이랑 바뀌었나요? 처음 들어오셨을 때랑 지금이랑 바뀌었나요?
기대했죠. 처음에 그 식사할 때 저라는 걸 들었잖아요.
저도 원래 처음부터 선택하려고 했어요. 들어와서 그냥 딱 봤는데 딱 보이는 쪽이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어? 이러고.
오. 오.
좀 당황을 했어요. 아니, <laughs> 그런 말을 차라리 하지 말던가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우리
백설공주.
네, 전 재수생한테 물어볼게요. 혹시 오늘 하신 선택을 바꾸고 싶은 거 있으세요?
하나, 둘, 셋. 오. 출발. 딴딴딴딴딴딴딴딴 뒤로 조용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상황으로서는 저는 확고한 것 같습니다.
그치요.
저는 확고한 것 같습니다.
그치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그 눈웃음님, 눈웃음님 촬영 끝나고 일정 있으신가요?
되게 표현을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잘 표현해 주시고 그래서 되게 설렜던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또 부산 내려가야 돼요. 뭐 어때요? 오늘 뭐 바로 부산 내려갑니까?
오늘 하루 더 있다가 가요.
아, 하루 더. 아, 하루 더.
자신이 좀 많이 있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좀 너무 헷갈리는 것 같아요.
저는 환승남님께 환승남님께 질문하고 싶은 게 아리까리한 게 너무 마음속에 남아있어서 되게 신경이 많이 쓰였던 것 같아요.
환승남님. 환승남님. 네네.
그 첫인상에 저희 4명 중에 첫인상 1등이랑 꼴등 누군지 궁금해요.
얘기를 하라고요 지금.
아, 첫인상.
유일하게 한승남한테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 <laughs> 이거는 저희가 불문율인데, 그쵸?
최종 선택이 아니고 첫인상에 누가 제일 좋았고 누가 제일 조금 뭐 내 스타일이 아니었다.
그러니까 첫인상과 그냥 약간 내 스타일은 아니었냐 뭐 그런 거죠. 전체적으로 스캔을 했을 거 아니야.
진짜 말해요.
네네.
상처받았죠. 상처받았죠.
상처를 왜 아니 승남이 얘기한 건 상처 안 받아.
아무도 안 받아요.
그러니까 승남이한테 기회를 주잖아.
아무도 안 받아요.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어요. 예.
첫 번째 좋았던 분이 눈웃음님.
예. 첫인상으로.
예.
좀, 아, 처음에 딱 봤을 때, 아, 이 사람은 좀 내 스타일하고 좀 거리가 있다.
거리가 있다.
했던 사람?
국가대표님.
아, 그때,
국가대표님, 다 있네요, 그래도.
국가대표님.
아, 그때, 그래요.
국가대표님, 다 있네요, 그래도. 아니, 괜찮아요.
저 질문 있습니다. 전 눈웃음한테 질문.
네.
지금 혹시 결정을 하신 분 있으신가요?
아, 최종 결정이요?
네네.
그러는 우리 재수생은 결정하신 분이 있어요?
네. 저요?
네.
네, 저는 있습니다. 아까 있다고 말씀 주신. 아까 있다고 말씀 주신.
아, 죄송합니다. 귀담아서 안 들었어요. 예, 귀담아서 안 들었습니다. <laughs>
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되게 많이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.